근데 석탄을 몇천 톤을 와. 그럼 뭘 했길래 그 석탄을 갖다가 토탈하면요 2만 톤이 넘어가요.
선박에 석탄만 왔다 갔다 했을까요?
바로 그 점이죠.
네.
같은 성질을 띈 그런 물건을 갖다가 선적하고 또 뭐 내리고 뭐 이렇게 하는데, 그러면 그 선박을 이용해서 제일 하기 좋은 게 뭔지 아세요?
네.
합법적으로 사람을 갖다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.
그렇지.
그게 뭐다? 국회에서 양성한 공작원들이지.
그렇지. 공작원들 오는 거죠.
예. 이 국정원이 모종의 지시를 받았어요. 그게 국정원장이 당시에 서훈이 그 지시를 했는지 아니면 외교안보실의 정의용이 했는지 출발은 뭐죠? 이거 지금 밝혀내야 돼요. 예? 당시 현장에 있던 국정원 요원들이 알아요. 근데 왜 말 못하겠습니까?